강남구가 여름방학을 맞은 우리 초등학생들을 위해 지난 이십일일부터 삼 주간 지역 내 여덟 개 초등학교 영어체험센터에서 이천팔 강남초등 여름 영어체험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치유수지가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만 오천여 평에 이르는 부지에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사계절 테마 체육공원이 조성돼 주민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강남구 상공회가 지난 이십일일 강남구 내 각동 동장들을 초청해 지역 상공인들과의 만남의 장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네, 첫 소식입니다. 길고 긴 여름방학, 우리 아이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영어 몰입교육을 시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 강남구가 지난 이십일일부터 지역 내 여덟 개 초등학교 영어체험센터에서 이천팔 강남 초등 여름 영어 체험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학, 과학, 사회, 체육 등의 과목에서부터 특별활동 시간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표현하는 영어 캠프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수업이 한창인 한 초등학교 교실 모습이 조금 색달라 보입니다. 과학 시간, 교실과 아이들의 모습은 그대로지만 원어민 교사와 아이들은 모든 수업을 영어로 진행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강남구가 강남교육청과 함께 마련한 이천팔 강남초등 여름영어 캠프. 지난 이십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삼 주간 지역 내 여덟 개 초등학교 영어체험센터에서 육백팔십여 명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영어 몰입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수업을 하는 것 때문에 학부형들이 그러니까 외국으로 연수를 가고 싶은데 못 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수업 진행하는 걸 더 원하세요. 그래서 학부형님들 특히나 좋아하시고 애들은 조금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고.
수학, 과학, 사회 등 기존 정규 수업 방식의 과정과 영어 뉴스, 연극, 문화체험 등 특별활동 시간까지 하루 총 칠 교시의 수업이 모두 영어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영어 캠프는 원어민 강사와 함께 영어로 생각하고 표현하며 즐기는 영어 캠프를 통해 영어 공교육을 활성화시키고 조기 어학연수의 단점을 극복해보자는 취지로 마련된 것입니다.
어린 학생들을 해외로 보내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어린이들 입장에서 보더라도 여기서 엄마 아빠하고 같이 있으면서 영어를 영어 체험센터에서 배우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영어 체험센터에서 영어 많이 배우고 우리 교장 선생님처럼 영어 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강남구는 보다 내실 있는 캠프 운영을 위해 영어 캠프 원어민 강사들에게 학생 눈높이에 맞춘 교수법을 지도하고 한국인 지도 교사를 선발해 캠프 운영 지도를 실시했습니다.
방학만 되면 해외로 어학연수를 떠나는 아이들이 줄을 잇고 있는 상황에서 각 학교에 설치된 영어체험센터를 적극 활용해 값비싼 어학연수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비용으로 참여할 수 있는 영어 캠프는 학부모들은 물론 아이들에게도 즐거운 시간입니다.
꼭 외국에 있는 것 같고 선생님들과 대화하니까 영어, 영어하기가 더 쉬워졌어요. 뭐 영어 하면서 막 쑥스러웠던 부분도 별로 다 없어지고 그냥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네이티브 스피커라서요. 한국 사람들은 뭐 콩글리시도 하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영어를 잘해서 좋아요.
강남구는 이번 영어 캠프의 성과를 바탕으로 서울시 교육청에 지역 내 중학교의 영어 전용교실 세네 곳을 추가 설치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며 오는 겨울방학 땐 초등 영어 캠프와 함께 중학생들의 영어 교육을 위한 지원에도 적극 노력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외가 아닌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번 이천팔 강남 초등 여름 영어 체험 캠프는 강남구의 영어 공교육 활성화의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만 오천여 평에 이르는 대치유수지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사계절 테마 체육공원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구미혜 기자입니다.
생활 오수로 인한 악취, 모기 서식지로 주민들에게 불편을 주었던 대치유수지. 이 대치유수지가 이십 개월이라는 공사 기간을 거쳐 이십삼 일 체육공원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팔만 사천오십삼 제곱미터 부지에 이르는 대치유수지 체육공원은 총 네 개 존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환경 조형물 빛의 날개와 자연형 연못이 어우러진 그린존, 음악 분수를 비롯해 인공 암벽 등반, 스케이트장이 구비된 멀티플라자존, 다양한 체육 종목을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컴플렉스 존에는 국제 공인 규격의 인조잔디 축구장과 농구장, 족구장을 겸한 배드민턴장, 인라인 스케이트장 등 열 개의 체육시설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생태공원과 안개 분수, 인공폭포 등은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웰빙존입니다. 이십삼 일 열린 준공식에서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비로소 대치 유수지가 주민품으로 돌아가게 됐다며 앞으로 주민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제 역할을 다해 나갈 뜻을 밝혔습니다.
이 대치유수지 이곳은 전에는, 전에는 어, 가정에서 나오는 그 오수 때문에 아주 심한 악취가 어, 나는 곳이었는데 이렇게 어, 웰빙 체육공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됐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 강남과 구청에서 이 체육공원이 잘 유지돼도, 유지될 수 있도록 어, 관리에 최선을 어, 다하겠습니다.
대치유수지 체육공원은 강남구가 전국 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비티엘, 즉 민간자본 유치사업 방식을 도입한 것으로 총 사업비 백팔십오억여 원이 투입됐습니다.
특별히 이 대치 유수지는 제가 사는 강남구 안에 저희 회사가 이런 좋은 시설을 하게 돼서 아주 영광스럽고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대치유수지 체육공원은 오는 구월 체육공원 사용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면 축구장만 사용료를 받는데 조례가 제정되기 전까지는 무료입니다. 물론 나머지 시설은 모두 비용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심 속 흉물이었던 대치유수지가 대단위 체육공원으로 탈바꿈하면서 이제 강남 구민은 물론 인근 지역 주민까지 이용할 수 있는 명실상부한 강남구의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구미입니다.
네, 강남구는 여름철 폭염으로 인한 어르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각종 보호대책을 마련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장마 이후 이상 고온 현상이 지속됨에 따라 강남구는 독거 어르신 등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폭염 피해 보호를 위해 신속한 대응체계와 관리 방안을 마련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폭염특보 발령 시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 어르신들에게 신속히 상황을 전파할 수 있는 비상 연락망을 구축하고 생활지도사를 통한 건강체크와 행동요령 홍보 활동 등을 활발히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강남구는 지역 내 경로당 육십 곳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하고 공무원과 관련 도우미 등이 위치와 폭염 대비 행동 요령 홍보 등에 적극 나서는 한편 더위가 가장 심한 팔월과 구월 무더위 쉼터 냉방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이 여름방학을 맞아 사회과학탐구 영역 온라인 썸머스쿨 특강을 개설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은 수험생들이 보다 효율적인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단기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영역인 사회과학탐구 영역 온라인 썸머스쿨 특강을 지난 십팔 일부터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탐구 영역 온라인 썸머스쿨 특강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사회탐구 다섯 개 과목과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주제만으로 꾸민 과학탐구 네 개 과목 등 약 구십여 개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썸머스쿨 특강은 이십구 일까지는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에 회원 가입만 해도 누구나 무료 수강할 수 있으며 이후로는 연회비 이만 원만 내면 유명 강사들의 수능, 내신, 논술 강의와 다양한 특강을 함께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강남구 보건소가 이십삼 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과 청소년들이 함께하는 행복 나들이 행사를 가졌습니다. 강남구 자원봉사센터와 함께한 이번 행사에서 강남구 보건소는 방문 건강관리 대상자 가운데 거동이 불편해 평소 바깥 활동이 어려운 독거 어르신 스물세 분을 초청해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특히 강남구 자원봉사센터에 자원봉사를 신청한 청소년 등 스물세 명이 이들 독거 어르신과 함께하는 동반자로 참석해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강남구 보건소는 출발 전 어르신들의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고 만일을 대비해 담당 간호사들과 사회복지사 등 전문 인력을 투입시켜 안전한 나들이길이 되도록 했습니다. 독거 어르신들은 이날 경기도 남양주시 남양주 영화 종합촬영소를 찾아 영화를 관람하고 영화 세트장을 체험하는 일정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강남구 상공회는 최일선에서 주민들과 대면하며 일상을 도맡아 처리하는 강남구내 각동 동장들을 초청해 이십일일 지역 내 상공인들과의 만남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강남구에서는 맹정주 강남구청장을 비롯해 스물여섯 개 전 동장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강남구 상공회에서는 박기상 강남구 상공회장을 필두로 강남구 상공회 씨이오 아카데미 수료생들이 함께해 지역경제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각동 동장들과 강남구 상공인들은 이번 간담회를 시작으로 앞으로 상호 간의 긴밀한 의사소통을 통해 지속적인 지역 발전을 도모하기로 했습니다. 강남구 상공회는 강남구내 중소기업들을 대표하는 경제단체로 강남구내 소재한 기업 간 상호협력과 지식정보 교류 촉진을 위해 이천삼 년 삼월 조직되었습니다.
Sugar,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Honey, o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I just can't believe the loveliness of loving you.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I just can't believe the wonder of this feeling too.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Ah, sugar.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네, 도심 속 흉물이었던 대치유수지가 강남구의 또 다른 자랑거리로 주민들 품에 돌아왔습니다. 여름철 장마 피해를 예방하고 더위를 피할 녹지 공간과 다양한 체육시설을 제공하게 될 대치유수지 테마 체육공원이야말로 구정 운영의 묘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